별빛이 내린다.
그거 만들어 볼라 했지. 냠냠. 젤리! 악마의 젤리! 이거 넣어보면은 맛있다며. 이거. 짠! 젤리 소주가 요즘 유행이래요. 이거 악마의 열매 젤리인데. 슝. 아니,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담가 놓을 건데? 이렇게 만드는 게 맞나? 우, 우. 아니, 이걸 젤리 소주라고. 젤리 소주를 만들어 놓는다고. 근데 이거 젤리가요, 안 빠져나올 것 같은 거. <laughs> 이거 어때요, 여러분들? 이 통에다 하는 건 어때? 이 통. 이 통이 딱인 것 같은데, 그쵸? 이 통에. 짠! 이렇게 색깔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물 습기구나. 이렇게. 얘는 뒤로 보관할게요. 차! 루이보스 차를 넣어볼게요. 이거는 차 소주. 이거 하루, 얘도 하루 지나야 될 거야. 다음에 뉴트르미도 넣어볼까? 이거는 고소한 맛이랬어. 젤리 소주 먹어보라고? 이거? 이건 좀 더 놔두고, 음. 아직 별맛 안 날 텐데, 그쵸? 그럼 이거 한 잔만 먹어볼까? 그러면? 자, 젤리를 한 개 넣어볼게요. 아직 젤리가 안 불었어. 젤리 소주의 매력은 젤리가 부는 거라 했거든요? 젤리 하나만 넣고. 젤리 소주요. 포도 맛에 악마의 열매 젤리를 넣어봤는데 포도향이 나긴 해요. 일단 잘 안 씹혀요, 젤리가. 갑자기 밥 먹기 전에 사탕 먹은 기분? 아닌 것 같아.
차소주 먹자, 차소주. 오! 여러분들! 색깔이 벌써 바뀌었어요. 우와. 신기하죠? 차를, 티백을 넣은 건데, 어, 다음날 숙취가 차 타먹으면 덜하다 그래가지고. 이게 무슨 냐, 그러니까 이게 차맛 나는 소주? 나쁘지 않아요. 응. 차맛 나는 소주? 괜찮은데요? 오! 맛 다르죠? 그 소주의 그 특유의 그 알코올 향이 덜 나요. 오! 한 개 넣었어요, 한 개. 음, 이거 진짜 맛있어. 강추! 음! 음! 이미 향이 우러났어요. 소주가 달아요, 달아. 짠짠! 그치? 소주 색깔이 이쁘죠? 소주에다가 차를 탔다니깐요? 이러면 다음날 숙취도 없대요. 이거 뭐지? 우러나는데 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아. 음.